금년은 만사형통해라. 영상 보는 사람들 시청자 레벨 천무 들어와라. 오늘 온 분들 레벨 만무 들어와라. 이제 다시는 만무 주는 일은 없을 거야. 예. 내 생일날 여러분이 열심히 왔기 때문에 만무가 보너스로 들어갔지? 네. 여러분들은 마지막 순례지? 네. 지구에 다시 올 필요 없지? 네. 여러분들은 갈 곳이 정해진 순례자야. 네. 그래서 내가 여러분한테 행복한 순례자라고 그랬죠? 네. 하늘궁에 나를 만난 거는 여러분 복이야. 네. 여러분이 복을 진 게 있으니까 마지막 순례자로 내한테 온 거야. 근데 이 시간은 나도 몰래 가는구나. 그래서 모든 것이 빨리 사라진다. 맞죠? 네. 그럼 뭘 붙들어야 되겠지? 그게 Huh Kyung Young이야. 근데 Huh Kyung Young을 안 만나고 있으면 그게 보람이 있는 시간이야? 어디론가 가버려. 하늘로 오면 붙들죠? 네. 영원한 세계로 가니까. 네. 안 그러면 그냥 헛바퀴 도는 거야. 근데 Huh Kyung Young을 만났으니까 이제 하루하루 가는 게 문제가 있나? 아무 문제가 없어. 갈 곳을 이미 준비해놨어. 그러니까 굉장히 행복한 얼굴을 한 사람이 신인을 믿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정신적인 면역과 육적인 면역이 있어야지. 우리 하늘궁은 고진감래성. 이 새 예루살렘성은 고진감래성. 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은 빨리 지나가 버린다. 빨리 지나는데 우리는 빨리 지나가는 게 아니라 백궁이 빨리 온다. 우리는 백궁으로 가니까 시간 가는 거 관계 있나 없나? 아무 상관없어. 그러니까 매일 거듭나야 되고 매일 깨달아야 돼. 그리고 또 레벨이 무진장 쌓이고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항상 이렇게 기뻐해야 돼. 꼭 명심해요. 아침에 구름에 가려졌는데도 해를 봤죠? 해가 구름에 이렇게 피해서 나와서 보이더라고. 좋죠? 2025년이 이제 왔어. 우리는 모든 것이 우리와 빨리 멀어져. 그걸 몰라서 그래. 여러분들은 이 시간이 요거 우리 행사하는데도 시간이 가고 있지? 그러니까 우리는 어디론가 향해서 막 가고 있는 거야. 그런데 이게 의외로 빨리 가. 고등학교 시절 이렇게 생각하면 있나 지금? 없죠. 대학교 시절도 없죠. 그리고 결혼 시절 처음에도 이게 없는 거야. 근데 그때는 안 가는 것 같은데 달아나 버려요. 그래서 모든 것이 빨리 사라진다. 맞죠? 네. 빨리 사라지는데 안 사라지려면 어디로 와야 돼? 하늘로 와야지. 저 세상 거는 모두가 사라져버려요. 그 나중에 뭘 잡으려고 하면 있을까 없을까?
없어. 하늘궁 와서 여러분 축복하고 맹패하고 조상들을 이렇게 보내고 나면 남는 게 있죠? 네. 아니, 돌아갈 때도 마음이 든든하고 여러분은 천사, 대천사 있죠? 네. 축복 있죠? 네. 아, 여러분은 광채 있고 성령이 있어 엄청 좋은 거야. 알았죠? 네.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이 빨리 가는 시간을 주체를 못하고 시간만 보내다가 그냥 나중에 병원에 가서 죽어. 알았죠? 네. 근데 여러분들은 보장을 받아나니까 네. 좋아 안 좋아? 저 사람들은 형편없는 순례자들이야. 그러니까 순례자는 맞는데 집 찾아가지 못하는 순례자들. 알았죠? 네. 근데 여러분들은 갈 곳이 정해진 순례자야. 네. 그렇죠? 그래서 내가 여러분한테 행복한 순례자라고 그랬죠? 네. 또 그 다음 뭐라고 그랬지? 마지막 순례자. 저 사람들은 앞으로 수십만 번을 수백만 번을 더 지구에 와야 돼. 근데 여러분들은 마지막 순례지? 네. 지구에 다시 올 필요 없지? 네. 조상들까지 지구에 안 오게 해줘. 네. 다 마지막 순례자. 대단하죠? 네. 이 마지막 순례자가 되기 위해서 하늘궁에 나를 만난 거는 여러분 복이야. 네. 내가 복을 주는 게 아니야. 네. 여러분이 복을 진 게 있으니까 마지막 순례자로 내한테 온 거야. 내가 여러분 주소지를 알고 찾아갔나? 안 찾아갔죠? 네. 여러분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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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여기까지 온 거야. 이게 마지막 순례자가 된 거야. 알았죠? 네. 다시는 이 지구에 방황하지 않겠지? 네. 근데 이 인간들은 말이야, 어느새 그냥 시간이 다 가버려. 한판 노래 하나 부르고 나면 90이야 그냥. 80이고. 알겠죠? 네. 그래가지고 또 암투병을 하느라고 또 한 10년 보내. 그럼 그게 사는 게 아니야. 암투병 한번 해봐 사는 건가. 알겠죠? 네. 그러니까 그런 삶을 살지 않도록. 그래서 우리는 정신적인 면역과 육적인 면역이 있어야지. 네. 그래서 육적인 면역을 위해서 우리가 먹지. 네. 이런 걸 먹는데 영적인 양식이 있어야지. 네. 근데 영적인 양식은 하늘궁에서 여러분한테 축복 줬지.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모두 다 죄나 무슨 악이나 이런 데서 해방이 됐어요. 네. 그래서 성령이 100% 들어가 있어. 알았죠? 그래서 여러분이 죽는 사람을 보면 살아라, 광채되라, 무슨 말을 해도 살아나겠지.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 능력이 있어 없어요? 있어요. 있죠? 네. 이게 가짜가 아니야. 네. 알았죠? 네. 이런 걸 대중에게 주는 사람은 내가 한 사람 하늘궁에 와 있는 사람이야. 네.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시간을 초월한 이 행운을 모르는 거야. 알겠죠? 그냥 하늘궁에 왔다 가면은 그저 남편한테 가서도 고분고분, 마누라한테 가서도 고분고분. 왜? 알겠죠? 이 세상 거에는 끄달릴 필요가 없어. 알았죠? 뭐든지 양보해, 양보. 알겠죠? 아니, 백궁 갈 사람이 뭐 남이 가진 거에 대해서 싸우고 뭐 그럴 필요가 뭐 있노? 알았죠? 그래서 마음을 편안해 하고 금년은 만사형통해라. 우리 하늘궁은 무슨 성이라고? 여기는 무슨 성이야? 고진감래성. 이 새 예루살렘 성은 고진감래성. 그러니까 쓴맛은 가고 단맛만 오는 거야 이제. 알았죠? 근데 내가 이스라엘에 있을 때 그 성은 무슨 성이야? 천신만고성. 1000번의 매운맛을 보고 10,000번의 쓴맛을 보고 내가 죽었지? 아이고, 거기 천신만고성이야. 그 성 옆에는 두 번 다시 안 가. 알았죠? 그래서 멀리 떨어져서 왔지? 아, 이곳이 100번 좋아. 알았죠? 자, 오늘 강의는 요렇게 하고 우리 젊은이 강연 질문을 들어봐야지.
네, 신인 질문 드리겠습니다. 신인님께서는 작년 2월쯤부터 연속으로 하루도 빠짐없이 생일상을 치르고 계십니다. 이런 기록은 지구상 전무후무한데요.
전무후무하지. 그지?
네.
생일상을 오래 받았죠? 받을만 하니까 받는 거예요. <laughs> 아마 세계 기네스야. 기네스. 알았죠?
그래서 매일매일이 생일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루하루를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라는 지혜를 알려주셨습니다. 초심을 잊지 않는 방법을 좀 더 자세히 듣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머니한테서 태어나는 그 날이 항상 초심으로 돌아가야지. 그러니까 매일 일어나면 아, 내가 지금 살아있구나. 맞아, 맞아. 근데 이 시간은 나도 몰래 가는구나. 그럼 뭘 붙들어야 되겠지. 그게 허경영이야. 알았지? 내가 여기서 300년 전으로 돌아갈 수 있나 없나? 있지? 내가 여러분 뱃속에 들어갈 수 있나 없나? 여러분이 애기 뱃을 때로 돌아갈 수 있어 없어? 타임머신을 자유자재로 하잖아. 그때 뱃속에 있을 때 무슨 병이 있었는지 나오지? 그러니까 시간과 공간을 마음대로 하는 거야.
알았죠? 네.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인간들은 그것이 불가능해. 알았지? 그래서 과거로 미래로 막 가는 거야. 알았지? 질문한 게 뭐예요?
초심을 잊지 않는 방법을 좀 더 자세히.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은 어머니한테서 태어날 때 그때를 생각해서 아침에 일어나면 뭐 생각해야 돼? 또 하루가 주어졌지? 그렇지? 근데 이 하루가 또 주어졌는데 내일 아침 되면 또 이게 어디로 가버렸어? 없어지지? 근데 Huh Kyung Young을 안 만나고 있으면 그게 보람이 있는 시간이야? 어디론가 가버려. 나중에 그냥 병원에서 죽어. 그래 안 그래? 근데 Huh Kyung Young을 만났으니까 이제 하루하루 가는 게 문제가 있나? 아무 문제가 없어. 갈 곳을 이미 준비해놨어. 아, 여러분 집이, 여러분이 이사갈 집을 좋은 걸 사놓고 나서 집이 경매 분다고 울고불고 하겠나? 집을 좋은 걸 사놨는데 그 집이 경매 붙으면 어때? 이 세상 집은 필요 있어 없어? 어차피 버릴 거야. 알았죠? 그러니까 굉장히 행복한 얼굴을 한 사람이 신인을 믿는 사람이야. 알았죠? 꼭 명심해요. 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은 빨리 지나가 버린다. 빨리 지나는데 우리는 빨리 지나가는 게 아니라 백궁이 빨리 온다. 좋아 안 좋아? 그 다음에 지나가 버려. 지나가 버리면 또 고통의 세월이 와. 또 고진감래가 아니고 천신만고가 와. 맞죠? 근데 여러분들은 천신만고가 오나? 고진감래. 알았죠? 여러분은 이제 고통이 다하고 천국이 눈앞에 팍 오는 거야. 알았지? 근데 그게 진짜야 가짜야? 진짜야! 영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지? 여기 누가 이리 와봐. 잘 봐요.
네.
제가 인간으로 돌아갑니까? 해봐. 제가 죽어서 인간으로 돌아갑니까?
천사님, 제가 죽어서 인간으로 돌아갑니까?
돌아가나?
아니요.
안 돌아가지? 안 돌아가죠?
예.
근데 지구인들은 다 돌아간다. 뭐 인간, 지금은 인간으로 안 가지.
예.
동물로 돌아가. 알았지?
예.
지금은 거의 다 동물로 돌아가. 천사님, 지금 지구인들은 거의 다 동물로 돌아갑니까?
천사님, 천사님, 지금 지구인들은 동물을 다 돌아갑니까?
지구인들은 죽으면 돌아갑니까? 전부 동물로 돌아가. 맞아, 안 맞아? 동물로 안 가지, 여기는. 저는 죽으면은 천국으로 갑니까?
천사님, 저는 죽으면 천국에 갑니까?
간다고 그러지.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꼭 잊어버리지 말아야 게 시간은 총알같이 가고 있어. 뭐든지 지나가 버려. 맞죠? 그러면 남는 건 뭐예요? 백궁밖에. 우리는 백궁으로 가니까 시간 가는 거 관계 있나 없나? 아무 상관없어. 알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항상 이렇게 기뻐해야 돼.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기쁘게 하고 집에 가면 또 이게 막 전염이 돼. 그런데 남편 누구 자는데 발로 밟고 다니고 막 춤추고 이러면 안 돼. 춤추는 것까지 좋은데 앉아 있으라고 그러고 춤을 춰야지. <laughs> 재밌죠? 아이고 정말 재밌네. 그러니까 매일같이 내가 어머니한테서 태어날 때를 생각해야 돼. 알았지? 생일날만 생각하면 되나? 아니요. 안 되는 거야. 알겠지? 죽을 확률이 99%야. 맞나 안 맞나? 옛날에 엄마한테서 태어날 때 죽을 확률이 99%야. 맞나 안 맞나? 내 말이 맞아 안 맞아? 가위 하나만 가지고 애를 낳는 거야. 탯줄 자를 것만 있지 소독한 가위밖에 없어. 그렇잖아? 뭐 의사가 있어 뭐가 있어. 그 여자가 죽을 목숨하고 바꾼 게 여러분이야. 그러죠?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초심으로 어머니 아버지가 어떻게 나를 낳았다 이걸 생각하면 허무하게 가는 이 시간을 붙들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의 어머 붙들죠? 네. 영원한 세계로 가니까. 네. 안 그러면 그냥 헛바퀴 도는 거예요. 자동차가 겨울에 체인이 없으면 눈길에 헛바퀴 돌지. 네. 아무리 돌아봐 차가 가나. 그게 윤회하는 인생들이야. 네. 다이아는 돌아가는데 갈 수 있나? 못 가는 거야. 알았죠? 네. 근데 여러분들은 헛바퀴 도는 게 있나 없나? 없죠? 네. 그렇게 딱 테스트 해보면 나는 어디 간다? 딱 정해져 있어. 맞죠? 네. 정말 행복한 거야. 그리고 또 레벨이 무진장 쌓이고 있어. 오늘은 만무 줬죠? 이제 다시는 만무 주는 일은 없을 거야. 예. 내 생일날 여러분이 열심히 왔기 때문에 만무가 보너스로 들어갔지? 그러니까 여러분이 오늘부터는 하는 일도 잘 되고 재수가 좋아. 레벨이 50무, 50무 이렇게 쌓이는 거하고 만무가 한꺼번에 왕창 도는 거하고 그 사람 지위가 달라져 있어요. 알겠지? 뭐 선본 남자가 100이 싫다 샀다가 만무 받고 나면 그 남자 쫓아와. <laughs> 그만큼 에너지가 있어요. 네. 아니, 저 여자가 하루아침에 이렇게 달라져 보이지? 이렇게 되는 거야. 자신감을 가져요. 네. 그러니까 매일 거듭나야 되고 매일 깨달아야 돼. 아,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이렇게 이렇게 살았는데 내가 또 하루를 맞이했구나. 그래서 매일 허송세월 하면 되죠? 네. 근데 여러분 세월 중에 하늘궁 왔다 간 게 요게 남는 거야. 알았죠? 또 이거 레벨 주는 거네. 오, 진짜 많이 준다. 영상 보는 사람들 시청자 레벨 천무 들어가라. 오늘 온 분들 레벨 만무 들어가라. 영상 보는 사람들 시청자 레벨 천무 들어가라. 오늘 신규 모셔온 분, 정년 가입 한 분, 정년 소개 한 분, 정년 비청역 한 분, 레벨 30무 들어가라. 이 사람들은 레벨이 얼마 안 돼. 2만 무하고 30무가 같아? 그러니까 2만 무가 올라갔으니까 쳐다보는 사람들이 다르게 볼 거야.